안녕하세요. 2020년 사회적기업가 육성사업 경기권역 창업지원기관 사회적협동조합 사람과세상 강혜령 과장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에 따라 2020년 사회적기업가 육성사업 회계지침 메뉴얼 교육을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회계지침을 기준으로 사람과세상 육성사업 창업팀만을 위해 제작된 것이므로 다른 창업지원기관과 사업비 신청 절차 등 상이한 내용이 존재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회계지침 메뉴얼은 기초편, 사업개발비편, 운영경비편으로 총 3가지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첫 번째 파트인 기초편으로 창업팀 사업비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을 담았습니다. 기초편은 창업팀 사업비 구성, 사업비 집행 절차, 사업비 사용 신청 전 체크사항, 사업비 지출 증빙서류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창업팀 사업비 구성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팀 사업비 구성은 크게 사업모델 개발비, 운영경비 두 가지 비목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선 사업모델 개발비를 살펴보면 사업추진비, 재료비, 기자재 구입비, 기자재 임차료, 외주 용역비, 홍보 및 마케팅비 6가지 세목으로 나누어져 있고, 운영경비는 일반 운영비, 여비, 활동비 3가지 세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기초편으로 각각의 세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비 집행 절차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비 집행 절차는 크게 5가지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창업팀은 담임 멘토에게 사업비 사용 계획에 대해 구두로 보고합니다. 그 후 창업지원기관 매니저에게 월별 사업비 사용 계획서 및 기초증빙 서류를 제출합니다. 매니저는 창업팀이 제출한 월별 사업비 사용 계획서 및 기초증빙 서류를 검토한 후 창업팀에게 사업비를 지급합니다. 사업비는 사업비 검토 완료 후 최소 5일 후 창업팀에게 지급이 가능합니다. 창업팀은 사업비를 지급받은 후 집행을 하고 사업비 시스템에 등록해야 하며 집행한 사업비에 대한 지출 증빙 서류를 매니저에게 제출합니다. 매니저는 지출 증빙 서류를 검토하고 창업팀은 다음 사업비를 신청할 수 있게 되는 순환구조입니다. 사람과세상 창업팀은 3월 9일 월요일을 기준으로 격주 월요일마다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업비 집행 절차는 진흥원의 회계 지침에 준하여 진행하며 소요일자 등은 사람과 세상이 아닌 다른 창업지원기관과 상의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월별 사업비 사용 계획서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에는 창업팀 명을 적어주시고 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2번 요청일은 대표님께서 월별 사업비 사용 계획서를 작성하시고 매니저에게 메일 발송하는 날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3번 협약기간은 고정으로 2020년 2월 28일부터 2020년 12월 31일입니다. 4번 집행기간은 사업비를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기간으로 정확하게 입력이 어려우실 경우에는 4월 또는 5월 이런 식으로 월로 입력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5번은 활동비로 상단에 무조건 고정되는 내용입니다. 사용하지 않더라도 지우지 말고 고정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밑으로는 필요한 비목, 세목을 구분하시어 기입하시고 집행 내역, 거래처, 단가, 수량, 집행 예정 금액 등을 정확하게 기입하신 후 매니저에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사업비 사용 신청 전 체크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체크사항은 총 8가지로 아주 기초적인 사항입니다. 선정한 업체의 사업자 등록증 상 업종, 업태를 확인합니다. 구매 또는 제작, 교육을 의뢰하고자 할 경우에는 관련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함입니다. 업체 사업자 등록증과 통장 사본상의 상호명이 일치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대금 결제는 카드 결제를 원칙적으로 하며 불가피할 경우에는 증빙서류를 갖추어 계좌 이체 또한 가능합니다. 현금 결제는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다만 1일 1회 건당 3만원 이하로 제한하며 해당 시 현금 지급 명세서를 작성하고 현금 영수증을 갖추어야 하며 집행 증빙 제출 시 별도 소명하여야 합니다. 현금 결제 사용에 대해서는 담임 멘토의 승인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 결제 방법에 따른 증빙 서류를 구비하였는지 여부를 확인하여야 하는데요. 계좌이체일 경우 세금계산서와 통장사본을 함께 구비하셔야 합니다. 물론 카드 결제일 경우에는 필요 없습니다. 업체로부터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을 때 미창업 개인일 경우에는 대표자 주민등록번호로 발급이 가능하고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일 경우에는 법인사업자 번호로 발급을 받습니다. 견적서와 비교 견적서 내 사업자명, 사업자 등록번호, 주소, 도장 날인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업체의 도장 또는 날인이 누락된 견적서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사업비 지급 불가 대상자를 확인합니다. 창업팀의 직계 존비속, 형제, 자매, 배우자에게는 사업비 지급이 불가능합니다. 위 사람들이 임직원으로 재직 중인 기업에도 사업비 지급이 불가능합니다. 창업팀의 구성원이 재직 중인 기업 또는 기업의 임직원도 불가능합니다. 창업팀이 사업에 선정된 후 재직 중이던 기업을 퇴사한 경우에도 해당이 됩니다. 창업팀 간 내부 거래도 불가능한데요. 이는 동일 연도 육성사업 창업팀의 하나입니다. 창업팀의 구성원이 운영 중인 기업 또는 기업의 임직원, 임직원이 소속된 기업에게도 사업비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네 번째로는 사업비 지출 증빙 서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출 증빙 자료의 내용은 공통서류에 대해서만 자세하게 살펴보고 기타 증빙 서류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서류는 말 그대로 어떤 비목을 사용하시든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공통서류를 의미하며 그 서류는 카드 결제, 계좌이체 두 가지 결제 방법에 따라 나누게 됩니다. 먼저 카드 결제 시에는 카드 영수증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카드 영수증만으로는 업종, 업태 확인이 조금 어려워서 사업자 등록증도 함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좌이체 시에는 총 4가지의 서류가 필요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거래처 통장 사본, 세금 계산서, 계좌 입금 내역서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체 확인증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회계 지침상 사업 추진 시 대금 지급은 사업비 결제 전용 체크카드 사용을 원칙으로 하고 사업비 결제 전용 체크카드에 의한 지급이 곤란한 경우에만 계좌 이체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업비 결제 전용 체크카드는 대표님들이 신한은행에서 발급받은 진흥원 로고가 있는 체크카드를 말하며 사업비 시스템과 연동이 되어 있으므로 추후 정산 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장점은 지출 증빙 자료가 간단하다는 것인데요. 체크카드 사용을 우선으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머지 증빙 자료는 말씀드린 대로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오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글씨들이 있는데요. 일단 기초편 영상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증빙 서류 중 카드 결제 시 필요한 서류 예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카드 결제 시에는 카드 영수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왼쪽은 오프라인에서 구매 후 제출하는 영수증에 대한 예시이고 오른쪽은 온라인에서 구매 시 제출해야 하는 영수증 예시입니다.
모든 금액 관련 증빙자료는 구매한 품목, 수량, 단가, 금액, 사업자 등록 번호, 상호명이 꼭 확인되어야 하며 지침상 업종, 업태 확인까지 가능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영수증으로는 업종, 업태 확인이 불가능하므로 사업자 등록증도 함께 제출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공통증빙서류 중 계좌이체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이체 시 필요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통장 사본, 세금계산서, 이체확인증입니다. 왼쪽은 사업자 등록증으로 업종, 업태를 확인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오른쪽은 통장 사본으로 사업자 등록증상 법인명 또는 대표자와 통장 사본의 이름이 일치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세금계산서인데요. 대표님들께 세금계산서를 요청드리면 화면과 같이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메일을 그대로 forwarding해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실 경우에는 위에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를 입력해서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일을 그대로 forwarding하지 말아주세요. 세금계산서는 위에 화면과 같은 것을 세금계산서라고 하는데요. 꼭 메일을 클릭하시고 암호를 해제하신 다음 위에 화면을 캡처하셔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체확인증입니다. 이체확인증은 신한은행 인터넷뱅킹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어플을 통한 이체확인증도 가능합니다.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의 계좌번호 및 이체 금액이 잘 보이면 어느 것이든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사회적기업가 육성사업 회계 메뉴얼 기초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회계 메뉴얼 교육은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에 따라 2020년 사회적기업가 육성사업 회계 메뉴얼 교육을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되어 모든 창업팀 대표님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갖길 희망합니다. 대표님 모두 개인 위생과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라며 육성사업 전반적인 내용 및 사업비 사용 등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성심껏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